안녕하세요. 우리는 와이즈유-영산대학교 의료경영학과입니다. 급변하는 스마트 헬스케어 시대에 최적화된 데이터 기반의 글로벌 의료 경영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영산대학교 의료경영학과 왜 선택해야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최고의 국제보건 전문가를 양성할 수 있는 특성화 교육과정입니다. 영산대학교 의료경영학과는 코이카 이해 증진 사업에 선정되어 2018년부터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비롯한 여러 가지 국제보건 실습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케냐, 베트남, 라오스 등의 해외 현장에서 실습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 차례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으며 참여한 학생들의 만족도는 아주 good입니다. 둘째, IPP라고 하는 일병행 학습 프로그램입니다. 고액연봉 전문직으로 요즘 인기 있는 손해사정기업과 연계해서 4학년 2학기 때는 현장에서 인턴으로 근무하면서 학점도 이수하고 졸업 후에는 정규직으로 취업이 가능한 매력적인 프로그램을 영산대학교 의료경영학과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학과에서 취득 가능한 면허증과 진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과정은 의료경영, 빅데이터 시대에 꼭 필요한 보건의료정보 분석, 그리고 국제보건에 대한 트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과 교수님들은 모두 전공 영역에서 10년 이상의 뛰어난 경력을 갖추고 계신 분들이고요. 국가고시 출제 및 지도의 경험들이 풍부하신 분들이랍니다. 보건의료정보관리사, 보건교육사라는 국가면허증 외에도 의료관광 코디네이터, 사회조사 분석사, 보험심사평가사 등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교육과정을 제공하기 위한 최첨단 빅데이터 실습실을 갖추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유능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산학일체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산대학교 의료경영학과의 교육 성과는 어떨까요? 높은 취업률 하면 영산대학교 의료경영학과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마다 7, 80%라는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으며 영산대학교를 졸업한 우리 학생들은 우리나라의 빅5 병원 중 아산병원, 세브란스 병원뿐만 아니라 부울경 지역의 유수 대학병원 및 종합병원의 취업 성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높은 연봉을 자랑하는 대기업 손해사정사, 제약회사 등에서 근무하고 있고 연구원 등으로 활동하기 위해 대학원에 진학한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건의료정보관리사 국가면허 100% 합격이라는 경이로운 기록과 함께 매해 전국 평균 합격률보다 월등히 높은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실적들은 취업 중심의 산학협력 체계와 현장 중심의 교육과정 덕분입니다. 영산대학교 의료경영학과는 여러 대학병원, 보건소와 MOU를 체결하고 있으며 학생들은 부울경 지역의 대부분의 대학병원 및 종합병원, 보건소 등으로 실습을 나가고 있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와이즈유 의료경영학과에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계획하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관심과 도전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